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일 월요일인데요. 점심시간 열두 시 한 시에 에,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복음, 예수천국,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복음 책을 전도용으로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서 지은이가 조, 조, 민조수아, 본명은 민동기 목사님이신데 민조수아로 출판 엘맨 하나님의 사랑, 복음을 전도하기 위해서 문서선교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 천국 복음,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 복음 책을 이렇게 저에게 선물 주면서 전도하라고 이렇게 만나러 왔습니다. 점심 칼국수를 드시면서 몇 마디 말씀하셨는데 겉과 속을 잠깐만 들어봐도 은혜가 푹푹 넘칩니다. 은혜 충만합니다. 우리 민동기 목사 많이 응원해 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이오 구일구일 공일공 이삼이오 구원구원 문의하시면 책도 어, 저렴하게 살 수도 있고요. 어, 원하시는 분은 성령의 감동으로 강력히 원하시는 분은 무료로 보내드리겠으니까 우리 민동기 목사님과 유한호 전도자가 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책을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하신 기도로서 성령으로서 어, 저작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 복음 민동기 목사 민조수아 지음 이 책을 선물로 드리겠으니 꼭 성령의 감동으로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이삼이오 구일구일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유튜브 검색 무궁화 칠, 무궁화 칠 유한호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제 얼굴도 공개할까요? 음. 이렇게 해야 되나?
아, 나 오랜만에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 복음, 복음 전도, 전도를 열심히 하니까 또 이런 좋은 전도용 내용이 충실한 복음 전도책을 선물 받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검색 무궁화 세븐 유한호 전도자였습니다. 우리 민동기 저자신 직접 오셨습니다. 민동기 조수, 민조수아 저자님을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봉사 키가 오등이 하나 생겨.
밝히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검색 무궁화 세븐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리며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늘 안전하시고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